안녕하십니까? 수많은 소송 현장에서 의뢰인의 권리를 지켜온 김강균 변호사입니다. 요즘 날씨도 좋고 그린 위를 걷는 즐거움에 빠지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특히 캐디 없이 저렴하고 자유롭게 즐기는 노캐디 골프장 정말 편리하죠. 리모컨 하나로 뚝딱 카트도 부르고 말이죠. 그런데 만약 바로 그 편리한 리모컨 카트가 동반자를 쳐서 크게 다치게 했다면 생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하시죠? 만약 그때 보험사가 카트 운전한 당신 책임이니 우리가 낸 보험금 돌려내라 면서 나에게 구상금 소송을 걸어온다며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 중에도 비슷한 사고로 걱정하시거나 혹시 모를 위험에 불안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오늘 저는 바로 그 불안감의 실체를 파헤치고 최근 법원이 노캐디 골프장 카트 사고에 대해 누구의 책임을 더 무겁게 봤는지 아주 명쾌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막막했던 문제의 실마리를 찾고 현명한 대응 방안을 고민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1. 끔찍했던 그날의 재구성. 제가 법률가의 눈으로 이 사건을 다시 구성해보니 중요한 단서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따스한 봄 기운 완연했던 2023년 3월 경남 거창의 한 노캐디 골프장이었습니다. 사고를 낸 B씨는 골프 초보였고 그날 처음으로 이 골프장을 찾아 리모컨 카트 운전을 맡았습니다. 비극은 9번 홀에서 일어났습니다. B씨는 티샷 후 다음 지점으로 이동하기 위해 리모컨의 전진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리고는 카트가 잘 가는지 확인하지 않은 채 자신의 공을 찾기 위해 고개를 돌렸죠. 그 짧은 순간 리모컨 신호를 받은 카트는 아무런 소리도 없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 B씨의 동반자였던 피해자 F씨는 카트 도로 위에서 잠시 걸으며 전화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등 뒤에서 다가오는 카트를 전혀 인지하지 못한 F씨는 그대로 카트의 허리를 부딪혔고 흉추 압박골절 등 전치 12주라는 심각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여기서부터 법적 분쟁이 시작됩니다. 골프장과 계약된 보험사는 피해자 F씨에게 치료비와 합의금으로 약 2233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그리고는 카트 운전자였던 B씨를 상대로 당신 과실로 사고가 났으니 우리가 낸 돈 다 돌려달라 며 구상금 청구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1심 법원은 운전자 B씨의 책임을 10%만 인정했는데 보험사는 이에 불복해 항소했습니다. 보험사가 항소까지 불사한다는 건 법조계에서 볼 때 과실 비율에 대한 치열한 다툼을 예고하는 신호입니다. 과연 항소심 법원은 이 복잡한 책임의 실타래를 어떻게 풀었을까요? 핵심 법적 쟁점, 시스템의 책임 대 개인의 책임. 이 사건의 핵심 쟁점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노캐디 골프장 카트 사고에 있어 편리하지만 위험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한 골프장과 그 시스템을 직접 조작한 운전자 중 과연 누구의 잘못이 더 크며 그 책임은 어떻게 나누어야 하는가? 바로 과실 비율의 문제였습니다. 이 비율이 어떻게 결정되느냐에 따라 B씨가 물어줘야 할 돈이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달라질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법적 다툼이었죠. 3. 법원의 판결 예상을 뒤엎은 책임의 무게추. 항소심 재판부는 이 사고가 골프장과 운전자 양측의 잘못이 합쳐진 공동불법 행위라고 전제했습니다. 그리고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판결을 내놓습니다. 골프장 책임 60%, 운전자 책임 40%. 놀랍게도 법원은 카트를 직접 조작한 운전자보다 사고 예방 시스템을 제대로 갖추지 않은 골프장의 책임을 무려 20%나 더 무겁게 판단한 것입니다. 왜 이런 결론이 나왔을까요? 제가 변호사의 시각으로 깊이 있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골프장의 책임 60%, 위험을 외주화한 책임 피할 수 없습니다. 법원은 골프장이 단순히 장소만 빌려주는 곳이 아니라고 봤습니다.
특히 노캐디 시스템처럼 인건비를 절감하고 운영의 편리함을 추구했다면 그로 인해 발생하는 새로운 유형의 위험을 예방해야 할 더욱 고도화된 안전 배려 의무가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 제가 이 판결문을 분석하며 가장 중요하게 본 부분은 법원이 골프장의 책임을 단순 부주의가 아닌 시스템적 결함으로 보았다는 점입니다. 형식적인 안전교육의 한계, 골프장 측은 카트에 안내문 붙여놨다고 주장했습니다만 법원은 그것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고 질타했습니다. 누가 운전할지 확인하고 그 운전자에게 리모컨의 지연 작동 가능성이나 사각지대, 위험성 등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시연하는 실질적 교육이 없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안전장치 부재의 책임, 법원은 이 부분에서 아주 중요한 말을 합니다. 충돌 방지 센서나 경고음 발생장치의 설치 의무를 언급했습니다. 즉, 기술적으로 충분히 예방이 가능한 사고를 단순히 비용 문제로 방치했다면 그 책임은 사업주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설치가 어렵다면 우리 카트에는 센서가 없으니 사람이 직접 끝까지 확인해야 합니다. 라고 위험 자체를 명확히 고지했어야 한다고 판시했죠. 위험의 외주화에 대한 질타, 제가 보기에 이 판결의 가장 핵심은 이것입니다. 법원은 골프장이 비용 절감의 이익은 모두 가져가면서 그로 인해 발생하는 사고의 위험은 온전히 이용객에게 떠넘긴 영업 구조 자체를 문제 삼은 것입니다. 안전은 셀프가 아니라 안전 시스템 구축은 사업자의 의무라는 점을 법원이 명확히 한 거죠. 운전자 피고 B의 책임 40%, 초보라는 변명은 통하지 않습니다. 물론 법원은 카트를 직접 조작한 운전자의 책임을 면제해주지 않았습니다. 40%는 결코 가벼운 책임이 아닙니다. 법정에서 초보라서 몰랐다, 실수였다는 항변은 쉽게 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법원은 B씨에게 다음과 같은 가중된 주의 의무가 있었다고 보았습니다. 전방주시 의무 위반, 리모컨을 누르기 전 카트가 갈 길에 사람이나 장애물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은 운전자의 가장 기본적이고 절대적인 의무입니다. 가중된 주의 의무, B씨는 첫째, 골프 초보였고, 둘째, 해당 골프장과 카트를 처음 이용했으며, 셋째, 심지어 카트가 몇 초씩 늦게 반응하는 특성까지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남들보다 2배, 3배 더 조심했어야 한다는 것이 법원의 시각입니다. 운행 후 방치, 카트를 출발시킨 뒤 목표 지점에 안전하게 멈추는지 끝까지 확인하지 않고 공을 찾는 데에만 정신이 팔렸던 행위는 명백한 과실로 인정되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노캐디 골프장에서 카트 리모컨을 쥐는 순간 당신은 단순한 골프 플레이어가 아니라 동반자의 안전을 책임져야 할 운전자가 되는 겁니다. 리모컨은 장난감이 아니라 자동차 키와 같은 법적 책임의 상징입니다. 이 판결이 당신에게 알려주는 것, 김강균 변호사의 실무 팁. 이 판결은 단순히 한 사건의 결론을 넘어 노캐디 골프를 즐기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법적 기준과 교훈을 제시합니다. 골프장 운영자분들께 안내문 한 장으로 모든 책임을 피할 수 있다는 생각은 이제 버리셔야 합니다. 이 판결은 사업자에게 매우 강력한 경고를 보냅니다. 이제 서류상 안전이 아닌 실질적 안전 시스템을 갖춰야 합니다. 운전자 지정 및 집중교육 제도를 도입하십시오. 단순 구두 설명이 아닌 시연을 포함한 실질적 교육이 필수입니다. 카트의 안전 센서나 경고음 장치를 보강하거나 그게 어렵다면 본 카트에는 안전장치가 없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라는 경고를 예약 단계부터 명확히 고지하십시오. 직원들의 안전교육 내용과 과정을 반드시 기록으로 남겨두십시오. 이것이 훗날 법적 분쟁에서 대표님의 책임을 줄여줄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골프 이용자 운전자분들께 리모컨은 장난감이 아닙니다. 잠시의 부주의가 당신의 인생을 뒤흔들 수 있습니다. 카트 운전을 맡는 순간 당신은 동반자의 안전을 책임져야 할 운전자가 됩니다. 리모컨 조작 전후 반드시 전방을 주시하고 카트의 움직임을 끝까지 확인하십시오. 잠깐의 부주의가 동반자에게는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본인에게는 수천만 원의 민사상 손해배상은 물론 경우에 따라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로 형사처벌까지 이어질 수 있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꼭 명심하십시오. 사고 피해자분들께 가해 운전자 개인뿐 아니라 골프장을 상대로도 충분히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이 판결은 피해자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개인에게만 책임을 묻는 것보다 자금력이 있는 골프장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것이 훨씬 실효성 있는 보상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판결은 그 강력한 법적 근거가 되어줄 것입니다. 노캐디 골프는 골프의 문턱을 낮춘 긍정적인 변화임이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그 편리함의 이면에는 이처럼 새로운 유형의 법적 책임 문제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번 대구지방법원 판결은 그 책임의 무게추가 결국 위험 예방 시스템을 만들고 관리할 의무가 있는 사업자 쪽으로 더 기운다는 사실을 명백히 보여주었습니다. 과실비율 10%의 차이가 수백, 수천만 원의 배상액 차이로 이어지는 법적 분쟁에서 이는 매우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하지만 법률 문제는 혼자서 끙끙 앓을수록 손해만 커집니다. 사고의 사실관계, 보험사의 주장, 관련 법리와 판례 등 복잡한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여러분 상황에 맞는 최적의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만약 위와 비슷한 노캐디 골프장 사고나 구상금 청구 소송으로 인해 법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지금 바로 저 김강균 변호사에게 연락 주십시오.